스윗 레코드 할 때 교수님이 감독님이셔가지고 배우, 근데 그 감독님이 그러니까 다큐멘터리 원래 감독님이셔서 주로 다큐멘터리를 찍으셔서 극영화를 이제 찍으실 때 약간 이제 배우한테 뭔가를 본인의 표현대로 본인의 표현 방식대로 자유롭게 얘기하는 게 약간 힘드셨던 건지 하고 싶지 않으셨던 건지 그건 잘 모르겠는데, 그래서 약간 그 얘기를 direction을 딜리버리하는 역할을 좀 했던 것 같아요, 그때. 그래서 시은 씨가 굉장히 이건 좀 표현이 좀 그럴 수도 있는데 되게 영리하다? 좀 아무튼 되게 기민한 머리를 <laughs> 갖고 있는 배우인가? 되게 사랑스럽잖아요. 근데 굉장히 영리하시다는 느낌을 받았고, 그래서 사실은 제 시나리오는 제 영화 너무 무겁고 사실 그렇잖아요. 그래서 시은 씨가 원래 되게 잘하는 그 마이 스윗 레코드에서 반했던 어떤 그 밝음과 엉뚱함과 그 사랑스러운 모습을 알긴 하지만 이상하게도 제 시나리오 쓸 때 그 시은 씨의 어떤 그렇지 않았던 부분에 대해서 상상을 오히려 하면서 시은 씨를 가정하고서 시나리오를 썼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번에도 한번 얘기 드렸는데 마이 스윗 레코드의 앞부분에 보면 시은 씨가 이제 연기 안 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거를 그냥 촬영 감독님이랑 감독님이 그냥 레코딩을 한 거를 많이 어떤 일정 부분 썼거든요.
네.
그때 보면 얼굴에 굉장히 <laughs> 수심과 좀 수심이라고 표현하기보다는 좀 분위기가 있다 그래야 되나? 또 다른 면을 상상하게 하는, 되게 여러 가지를 상상하게 할 수 있는 배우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같이 작품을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.
아, 네.